지난해 팔월 경기 하남시의 한 오피스텔에서 김씨가 여자친구 임씨를 흉기로 찔러 숨지게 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김씨는 일일구에 침착한 목소리로 자해라고 신고했지만, 현장에 도착한 경찰은 얼굴에 피를 묻힌 채 김씨가 씨피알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러나 임씨는 이미 심장이 멈춘 상태였고, 병원에서도 회복되지 못한 채 사망했습니다. 경찰은 김씨가 임씨가 남성 지인과 통화한 것을 문제 삼아 말다툼 끝에 격분해 주방에 있던 흉기로 살해한 것으로 판단했습니다. 김씨는 수사와 재판 과정 내내 범행을 부인하며 임씨가 먼저 칼을 들었다고 주장했지만, 법의학적 증거와 주변 정황은 이를 뒷받침하지 않았습니다. 특히 임씨는 미용실 창업을 준비 중이었으며, 부검 결과도 외력에 의한 자상이 명확했습니다. 일 심 재판부는 김씨에게 무기징역을 선고하며 반성 없는 태도를 지적했습니다. 그러나 이 심에서는 우발적 범행, 젊은 나이 등을 이유로 징역 이십팔 년으로 감형됐습니다. 이에 대해 유족들은 납득할 수 없다며 분통을 터뜨렸고, 김씨는 이 심 선고 다음날 오히려 대법원에 상고했습니다. 임씨의 쌍둥이 남동생은 누나의 억울함을 풀기 위해 탄원서 오천 장을 모으고 재판에 참석하는 등 고군분투했지만, 감형과 상고 소식에 큰 충격을 받았고 현재는 거의 체념한 상태입니다. 이 사건은 피해자 가족에게 깊은 상처를 남긴 채 대법원의 최종 판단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인간관계에서의 갈등은 폭력으로 해결되어서는 안 되며, 충동적 분노는 돌이킬 수 없는 비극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법은 피해자의 목소리를 대신해 정의를 세워야 하며, 가해자의 반성과 책임이 진정성 있게 수반되어야만 사회적 신뢰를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감형의 기준은 피해자와 유족의 고통을 외면하지 않는 균형 있는 판단이 되어야 합니다.